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잘 지냈습니까?
근데 뭐, 네, 저는 이제 이직을 했기 때문에, 네.
어, 차도 바꿨다고.
<laughs> 예, 예, 예.
<laughs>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일단 시작을 미나리, 미나리 영화와 더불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미나리 영화 한 다음에 뭐 이방인의 삶이랄까, 이주민의 삶이랄까 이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음,
어, 한국계 미국인 정이삭 감독이 어, 이제 만들었고요. 스티브 연이라고 하는 미국계 배우가 이제 투자도 하면서 이제 주연도 했고, 윤여정 씨나 한예리 씨 한국에서는 나왔고, 더 이제 연기를 되게 잘했던 우리 네, 앨런 킴이나 그 다음에 노엘 조, 초, 노엘 초, 네, 그런 배우들이 이제 한 가정을 미국에서 이, 이민 사, 와가지고 사, 생존하기 위해서 사는 그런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음. 꼬마들. 음, 음, 음,
특히 이제 화제가 된 건 윤여정 배우께서 최근에 이제 아카데미 여우조연상, 한국 영, 영화 역사상 이제 처음 있는 일이기도 했죠.
네.
근데 이제 한국에서의 반응은 사실 이게 공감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상업 영화로서 막 이렇게 뭐가 막 있는 게 아니라서, 그런데 왜 미국에서는 이렇게 화제가
음, 음.
음,
됐을까?
이게 원래 기본적으로 미국 영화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의 서사 방식을 따라가서 만든 미국 영화고, 뭐 제작도 브래드 피트의 제작사인 뭐 플랜 비 엔터테인먼트인가 거기서 제작을 했고, 정이삭 감독은 이제 연출을 한 거고, 그리고 정이삭 감독도 어찌됐건 미국 사람, 미국, 미국인이죠.
음. 미국인이죠. 코리안 아메리칸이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인이 보고 싶어하는 이주민의 삶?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경험한 이주민의 삶과는 다른 미국인의 방식으로 풀어낸 미국 영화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서구에서는 그 영화를 보면서 뭔가를 많이 느꼈을 것 같고, 반면에 한국 사람이 이걸 한국 영화로 보기 시작하면 이질감이 느껴질 수밖에 없는, 내용 자체가 컨텐츠도 그렇고 내용 자체가 그랬다고 봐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한국계 미국인이 한국 이민의 삶을 재현하는데 미국 사람에게 재현을 하는 거지. 근데 그 재현을 한국 사람이 보니까 이미 렌즈가 두 번이 겹쳐가지고 우리가 볼 땐 되게
음.
음.
어 진짜 한, 아, 한국이긴 한데 하, 진짜 한국이 아닌
<laughs>
네, 그렇죠.
그런 영화였어요.
네.
음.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음. 진짜로 이민자가 이 영화를 만들었으면 또 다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정이삭 감독은 어찌됐건 미국화가 된 사람, 이미 미국인인 사람이 이민자의 삶을 그렸기 때문에 굉장히 미국적인 가치들이 많이 들어간 이민자의 삶을 그린 거고, 만약에 이민 사회에서 어떤 독립감독, 한국 사람, 이민, 이민을 곧, 어, 온 지 얼마 안 된 한국 사람이 독립, 독립영화로 이민자의 삶을 그렸다라고 한다면 전혀 다른 메타포로 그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삶의 모습 자체가 다르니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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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대사는 좀 인상 깊었어요. 스티브 연이 이제 납품을 하기로 했다가 갑자기 캔슬이 되면서 도시에 사는 한국인이 제일 못 믿을 놈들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이제 그, 그 장면에서 아, 당시에 한인들끼리 생길 수 있었던 여러 가지 갈등들이
음.
음, 음, 음.
있었겠다.
그쵸.
한인들이 가서 가장 뒤통수를 세게 맞는 것도 한인들이, 예, 그게 굉장히 뭐, 유명하니까 이제 아, 그런 것들 이야기들이 이렇게 스치듯이
그렇죠. 그거에 워낙 유명하니까. 예.
그 병아리 감별사 거기서도 비슷한 얘기 나오잖아요.
지나가는구나.
한국교회 안 나간다.
네, 한국교회 안 나간다.
뭐 없다.
음, 네.
어.
그러니까 그 스티븐 연이 캘리에서 온 걸로 돼 있잖아요. 엘에이 베이스의 이민자 사회가 제일 먼저 만들어졌으니까 거기가 아마 제일 심하지
네. 아, 네.
음.
않았을까.
거기서 이제 실패하고
그런, 예, 엄청 당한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당하고 이제 떠난 거지.
아무도 없는 데서 우리가 새, 한번 해보겠다 하고 아칸소까지, 아칸소까지 온 거죠.
음. 음.
네.
인상 깊었던 거는 그 아저씨. 약,
폴, 폴.
폴 아저씨, 아, 그렇죠.
예, 예, 약간 미친 사람 같기도 하지만 어쨌든 마음만은 <laughs> 따뜻하잖아요.
네.
예, 거의 약간 뭐지? 나는 종교에 심취해 있지만 내 주변 사람에게는 참 따뜻한 사람이야 라는 어떤.
굉장히 독특한 인물 아니에요? 거기 영화에서?
진짜 독특한 캐릭터죠. 네.
한국 전쟁을 경험했고,
어.
네.
그래서 한국 사람한테 우호적인 어떤 마인드가 있는데 기독교인이야.
음.
근데 막 신비주의랄까 은사주의랄까 막, 예,
방언도 하고 막 축기도 하고.
예. 네.
죽기 한다고 그러고
그리고 그 사람이 직접 그 뭐지?
십자가.
한국인에게 나를 고용해달라고 얘기하는
예, 예.
네,
맞아, 맞아, 맞아.
거잖아요.
맞아요.
예, 저도 그게 어,
네.
독특하죠.
네, 신기해. 이게 다 딴 데서는 보지 못했던 장면이었던
음, 음.
어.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 덕분에 농장을 처음에 이제
그렇지.
네.
잘 이룰 수도 있었고, 근데 그런 방식의 신앙을 갖거나 그런 생활을 하는 사람이 정상이냐?
음.
또 그건 아닌 것 같은 게, 이제 주일날 예배드릴 때 십자가 이렇게
주일날 십자가 메고 나가
네.
하니까 또 교회 갔다 온 애들이 막 이상한 것처럼 놀리고, 그 장면이 왜 필요했나 했더니 제가 이제 보는 관점은 뭐냐면, 아이가 이제 심장병 때문에 되게 아팠잖아요.
놀리고. 응. 음, 음. 음.
근데 처음에는 그냥 좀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아이가 아프니까 폴을 불러다가 그 기도해달라고, 이거
음. 음.
음, 음, 음.
악귀 때문에 그런 거라고 하면서 슉슉슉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음.
네.
그 장면이 난 굉장히 인상 깊어. 지금 내 아이가 죽-, 죽게 생겼는데 여기서 내가 의지할 데가 없어.
음.
당장 병원도 못 가. 그러니까 그 사람이라도 불러서, 그러니까 한, 한예리, 그러니까 모니카는 여기서 굉장히 자기 이민의 사, 이민자의 삶으로서 뭔가를 붙잡으려고 굉장히 노력, 종교적으로 붙잡으려고 하는 인물로
음. 음, 음.
음, 음.
나오잖아요. 근데 그거의 반대쪽에 있는 인물이 이제 스티브 연인데, 난 절대 끝까지 안 하고 난 내 힘으로 내가 뭔가를 하려고
스티븐 연이지. 음.
음.
하고.
당신을 위해 기도해도 되겠어요? 라고 하니까 왜? <laughs> 라고 묻잖아요.
어, 어, 어.
맞아.
네.
일부 이제 기독교계에서는 기독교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다라고 평을 했는데 기독교적 영화라고 보기보단 그냥 종교적인 요소가 있는 영화라고 봤고, 그나마 이제 다만 이제 미국이 베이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미국의 베이스가 청교도 그 기독교니까 그런 것들이 반영이 됐지만, 개인과 종교성의 대립으로, 아, 대립이라기보다는 어떤 그 관계 속의 이야기로 봤거든요.
그 정도.
가정이 하나가 있고 그 광활한 자연에서 인간이 얼마나 작은지를 보여주면서 그 나머지를 채우는 게 종교였다고 봐요. 뭐 굳이 말하자면 제도 종교는 아닌 거고 어떤 인간 너머의 영역, 네, 계속 의지를 하려고 하는 사람, 그리고 그거 없이도 자기가 성공하려고 하는 사람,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어떤 말도 안 되는 일을 통해서 아이가 회복이 되고 가족이 하나가 되고 막 물질만을 추구했던 관점에서 조금은 벗어나려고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이, 이걸 굳이 기독교적으로 해석할 필요는 없지만 인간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종교성에 대한 터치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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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맞아요. 저도 비슷하게 그렇게 봤어요.
저도. 예.
네.
제가 이 영화를 보고 진짜 공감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먼저 이 기사들을 봤기 때문이에요.
<laughs>
구원과 희망의 이야기.
아니, 구원과 희망의 이야기는 근데 그 정인석 감독이 인터뷰에서 한 얘기긴 해요.
도대체 구원이 어디 있고 희망.
자기 삶의 이제 자기 개인 서사잖아요.
음, 음.
자기 개인 서사가 그나마 여기까지 버티고 생존을 했는데 그렇게 된 데에는 할머니 같은 역할, 엄마 아빠의 역할, 아이들의 역할이 다 있었기 때문에 역경을 이기고
음. 음. 음.
음.
가족으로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가 구원과 서사
음. 그렇죠. 예.
아, 예.
이렇게 봐야 되는데 어, 기독교적
예, 기독교적인 구원을 이야기하는 게 아닌 거지.
네네, 그러니까요.
예.
구원이라기보다는
예, 그리고 뭐지? 그 교회, 백인 교회에 가서 말하자면 구원을 받았다?
음, 음, 전혀.
뭐, 뭐 이런 뉘앙스의 기사 뭐 평론이 있었는데, 그 영화에 보면 한예리가 돌아오는 길에 다신 가지 말자라고 얘기하니까 스티븐 연이 야, 그럴 거면 헌금 왜 그렇게 많이 냈어?
어.
이제 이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도대체 네. 뭐, 뭐 영화를 뭘로 본 거야?
아 근데 이제 기독교로 보면 이해가 안 되지만 그냥 여기서 살아남고 싶은 그 절박함.
음.
그래서 내가 헌금이라도 많이 하면 우리 아들이 나을 것 같은 그 절박함으로 이, 이, 이 관점 보면 너무 이해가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일반 종교성에 대한 이야기인 거지. 인간이 이제 이겨내지 못하는 환경에서
음,
물, 물론 영화에서는 안 다뤘지만 실제 정인석 감독이 기, 기, 기독교인이고 시, 그럴 수 있을 것 같고요.
매달리려고 하는.
그런 가족들이 기독교 신앙으로 고, 극복하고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내용은 영화 자체는 아니었다.
음. 가장 기독교적인 내용은 한국교회를 안 가려고 했던 내용이에요.
음,
그 제도 종교에 대한 비판이 나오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교회의 역할이 결과적으로 사람들을 굉장히 피곤하게 하고 기독교적인 걸 찾자면 차라리 거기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음,
네.
맞아요, 맞아요.
트레일러만 덩그러니 있는 그 자연이 이방인의 입장에서 봤을 땐 정말 부담으로 다가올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제일 두려웠던 게 뭐냐면 아무도 모르는 시골에 파송받을까 봐.
그치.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이방인들이 알게 모르게 갖고 있는 심리적 부담감이에요. 그게 영화에 어떻게 보면 드러난 것 같아.
우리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제 이 다음 주제 때문에 그런 건데, 이주민이랄까 혹은 이방인이랄까 이, 그렇게 살아가는 건 처음에 만약에 왔다고 치면 아는 사람 하나도 없으니까 그런 막막함이 느-, 영화를 보면서 이제 느껴지는 거죠.
음. 음. 맞아요. 네. 음, 음.
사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주해서 미국에서 소수자로서 이방인으로서 살았을까, 차별도 받고 그랬을까, 어려웠을까, 이런 얘기로 좀 넘어갔으면 좋겠는데요.
음.
작년 네, 미국의 열여섯 개 대도시 이제 그 경찰 자료를 분석해 보면 아시아인을 상대로 한 혐오 범죄는 백오십 퍼센트 증가. 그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에 대한 혐오를 이제 전체 아시아인들에게 쏟아내고 있는 중인 거죠.
그렇죠. 네. 뭐 근래에 들어서 애틀란타 스파 살인 사건도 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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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덟 분이 돌아가셨는지 그 중에 여섯 분이 아시안, 그 중에 네 분이 한국인으로 밝혀졌죠.
네 분이 한국인. 미국에서 살고 있는 아시아인들은 그 범죄를 어떻게 보냐면 이거 아시안 혐오고 이거는 그냥 몸으로 안다는 거예요.
음.
막 자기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내 몸이 직감한다.
음.
그러니까 옛날과 달리 아시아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보는 시선이랄까, 아시아인들이 향한 어떤 폭력이 이렇게 몸으로 느껴진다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